안녕하십니까. 국민권익위원회 대변인 한삼석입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 넷째 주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번 주 주요 보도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이십 일 월요일 국민권익위 소속 중앙행정심판위원회는 대학 캠퍼스 예정지 인근 숙박시설 건축허가 신청에 대해 교육청이 교육환경보호구역 설정 예정지로 정했다는 이유로 행정청이 건축허가 신청을 거부한 처분을 취소했습니다. 중앙행심위는 교육청이 교육부 지침에 따라 교육환경보호구역 예정지로 정했더라도 교육환경보호에 관한 법률상 보호구역으로 지정되지 않았다면 행정청이 숙박시설 건축허가 신청을 거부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십일 일 화요일 국민권익위는 개발제한구역에 위치한 주택 내부 지하 보일러실, 창고 등 부속 건축물에서 장기간 거주한 세입자들에게 공공임대주택 특별 공급 자격을 인정하지 않은 처분에 대해 세입자들을 특별 공급 대상자로 선정할 것을 한국토지주택공사에 권고합니다. 이와 함께 건축법령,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등 상위법령의 규정과는 달리 건축물 대장에 주택으로 기-, 기재된 경우에만 적법한 주택으로 규정한 이주 및 생활대책 수립 지침 개선도 권고합니다. 이십이 일 수요일 국민권익위는 한국철도시설공단이 발주한 원주 강릉 간 철도건설공사에서 공사비용을 부당하게 가로챈 사건을 신고한 부패 신고자에게 삼억 삼천칠백오십삼만여 원의 보상금을 지급합니다. 이번 보상금은 최근 오 년간 보상금 지급 사례 중 이천십오 년 공기업 납품원가 비리 신고보상금 십일억 육백만 원, 이천십칠 년 국가지원융자금 편취 신고보상금 오억 삼백만 원에 이어 세 번째로 많은 금액입니다. 이십삼 일 목요일 국민권익위는 여수 산업단지 등에 용수를 공급하는 다압 취수장을 증설함에 따라 섬진강 하류 유량이 줄어 재첩 생산량이 감소했다는 어민들의 고충민원에 대해 오후 두 시 경남 하동군청에서 박은정 위원장 주재로 현장 조정회의를 개최합니다. 이십사 일 금요일 국민권익위 소속 중앙행정심판위원회는 행정심판법상 피청구인인 중앙부처 및 소속기관이 법정 기한을 넘겨 답변서를 제출해 행정심판이 지연되는 사례가 빈발함에 따라 이십삼 일 차관회의에서 이들 기관의 답변서 제출 기한 준수를 촉구합니다. 보다 상세한 내용은 배포되는 보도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